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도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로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십 장입니다. 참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많은 찬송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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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저희들 아침에 일깨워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들 불러주신 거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힘입고 사는데 그 은혜에 힘입어 또 반응할 길은 찬양밖에 없어 오늘도 주님을 노래하고 삶으로 주님을 기리며 저희가 기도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섭리하여 주시면 우리도 어, 또한 주님 가신 그 길을 기뻐하며 담담하게 끝까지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나라와 열방을 돌아보시옵소서. 참으로 참혹한 땅에서 하나님 세상의 어, 권세에 휘둘림 당하다가 결국은 세상의 종노릇만 하다가 지옥불에 떨어질 많은 영혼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또한 이 땅에 교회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유업을 마저 이루라고 선교의 사명 주셨건만 교회들은 또 세상적인 인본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자기의 바벨탑만 쌓다가 오늘날 당하는 이 환난들 가운데에 그래도 깨어있어서 일어나서 주님 앞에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백성들의 기도에 힘입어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자녀들을 복중에 있을 때부터 우리가 축복하며 기도하지 아니하였던 우리들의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오늘도 자녀들이 서 있는 이 문화적인 또 정치적인 곳간 안에서 저들이 믿음을 실족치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저들과 함께 임마누엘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예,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로부터 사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로부터 사십오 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노래가 우리들의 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의 교제가 성도들의 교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온 저 여러분에게 어, 주님의 히스토리 메이커들이 되어서 영광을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읽은 이 어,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 어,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천사로부터 들은 연후에 어, 그 모든 말씀을 깨닫게 되었어요. 내가 어, 처녀의 몸으로 어, 메시아 그리스도를 잉태케 되었다라는 그 축복의 메시지를 듣고 그 모든 정황을 이제 이해하고 믿음으로 받은 연후에 에, 마리아가 엘리사벳 그 사촌 어, 형제에게 이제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마리아가 있는 곳은 이제 나사렛이라는 동네고 또 이 엘리사벳이 있는 동네까지는 어, 이, 어, 어, 여기가 어, 어딘가요? 헤브론, 헤브론까지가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걸어서 빠른 걸음으로 가더라도 어, 십 대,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가 한 십오 세 정도 되니까 어, 그 처녀아이의 걸음으로 뛰어서 달려간다고 하더라도 한 나흘길, 사나흘길을 꼬박 뛰어가야 되는, 예, 성경에서 이 삼십구 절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마리아가 일어나 그 막 감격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도들이 행한 일들, 그 다음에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한 그 사역들을 듣던 그 무렵에 그때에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렀다. 헤브론까지 달려간 것이죠. 그래서 사가랴 제사장이 있는 그 집에 엘리사벳, 제사장의 아내인 엘리사벳에게 성령 충만한 사람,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잘 지키고 있던 사람 엘리사벳에게 가서 마리아가 문안을 합니다. 문안이라는 것은 뭐 안녕하세요 그런 문안의 뜻만이 아니라 영적인 포옹의 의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함께 이렇게 축복을 하는, 예, 그런 뜻도 가지고 있는데, 이 엘리사벳이, 예, 마리아가 문안하는 소리를 들을 때에, 문안함을 들을 때에 태중에 지금 이제 육 개월 전에 엘리사벳은 임신하고 있었으니까 세례 요한이 복중에서 이 복중에 있는 아이가 막 뛰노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서, 이 마리아의 문안을 들으면서, 왜냐하면 태중에 있는, 어, 이제 잉태케 될 그 아이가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바로 메시아가 잉태됨을 태중에서부터 이 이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우를 갖춘다라고나 할까, 성령 안에서 이와 같은, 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어, 제가 성경대로, 어, 성경에, 어, 기록된 느낌대로 읽는다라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감격과 찬양과 또 경배와 축복과 이, 어, 엘리사벳이 지금 마리아에게 하고 있는 이 말들은 바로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고백을 할 때, 선언을 할 적에, 어, 성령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반응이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성령 충만한 엘리사벳에게 내가, 어, 내 속에, 어, 주, 주님을 이제 잉태케 될 거라고 이렇게 태중에, 어, 이제 처녀 아이가 임신을 할 거라는 이제 사실을, 에, 영적으로 모든 이제 정황 가운데 알게 되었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이거는 정말, 어, 간음죄에 속한 어떤 죄를 형벌을 받아서 마을에서도 쫓겨나고 죽임을 당해야 되는, 돌팔매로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러나 성령의 사람 엘리사벳은, 어, 이제 그 마리아가 문안하는 소리를 들을 때에 태중에 아이가 노는 거를 보면서, 왜냐하면 지금 뱃속에 육 개월 된, 어, 세례 요한이 배에 들어있기 때문에 오 개월, 육 개월이면 아이가 이제 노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어차피 애가 놀아도 뭐 축구도 차고 막 기지개도 켜고 하는데 다, 어, 마땅히 움직이는 거지만 영의 어머니, 성령의 사람은 그것이 무슨 의미인 줄을 알고 태중에서, 어, 메시아를, 어, 반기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을 시작한 거로 보는 그 이제 아들의 움직임을 따라서 굉장히 마리아에게, 어, 축복하고, 그리고 오늘 보면은 사십삼 절에 내 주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어, 경칭을 씁니다. 그래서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하면서 경탄을 금-, 이제 바라면서 어, 이렇게 경배를 하는, 그리고 축복하는 그런 이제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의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어제 읽은 그 말씀 가운데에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와 만나서 대화했던, 그리고 마리아의 그 고백, 그리고 천사가 이야기한 모든 그 말씀에 대해서 승복하였던 그 마리아의 모든 영적인 상황을 다 꿰뚫어 알고 이 엘리사벳이 너가 한 그 일을, 어, 주께서 하신 말씀이 주님이 오셔서 찾아오셔서 천사 통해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오늘 저녁에 이제 나눌 말씀이기도 한데, 어, 성령의 감동대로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마리아가 이제 오늘 찬미하는 장면이 사십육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나오는데, 그래서 마리아가 찬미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입은 사람은 우리가 입을 열어서 찬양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대단한 은혜이지요. 어, 하나님이신 그분이 나의 몸을 빌어서 어, 태어나신다라는 이, 어, 성육신하실 그 메시아에 대한 그 수태고지를 받은 마리아는 모든 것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 어, 구약에서, 어, 어머니께로부터 들은 그 모든 구약에서부터, 어, 들은 그 모든 말씀이 과연 나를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이었겠어요. 그런데 이런 축복의 메시지를, 은혜의 메시지를 받은 마리아는 이제 주님을 찬양하는데, 오늘 이제 간단히 보면 사십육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앞으로 되어질 일까지 다 알게 하시면서 성령의 그 은혜를 찬양하고 있는 장면들입니다. 그래서, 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 귀절하고 또 내 마음, 영혼과 마음, 그 다음에 주, 하나님 내 구주, 그 다음에 찬양과 기뻐함, 이것들이 이렇게 병행구절을 이루면서, 어, 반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입니다. 제가, 어, 그 전에 집사 때 그 성가대원으로 있을 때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한번 이제 이 곡을 가지고서 이렇게 이제 책을 편곡한 곡으로 이렇게 찬양을 한 일이 있는데, 이제 솔리스트가 불렀던 이 마리아 역을 맡았던 그 자매가 이렇게 노래를 세상적으로, 이제 제가 더 큰 교회를 다녔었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는 어 뭐 서울대 출신도 있고 뭐 유명한 학교의 어 그 솔리스트 어 소프라노들도 있었지만 그 자매는 그냥 고등학교 졸업해서 뭐 복지관에서 이렇게 사회복지하는 그런 이제 자매였는데, 이 마리아 역을 맡아서 이 찬양을 불렀었는데, 제 평생에 칸타타를 참 많이 했는데 이 곡이 늘 저의 귀에는 이렇게 곡조로 붙어 있는 그런 곡이에요. 이게 어떻게 노래가 불려졌었냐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구주를 기뻐함은 하면서 이렇게 청아하게 이 솔로를 이렇게 아리아로 불렀던 기억이 굉장히 있는데, 그때 그 아주 순전하고 착한 복지사였던 그 처녀 그 아가씨가 불렀던 이 마리아의 노래가 제 이렇게 귓전에는 늘 살아있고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한번 나누어 봄직한 메시지는 뭐냐면, 어 성도들의 그 교제의 전형을 어 오늘 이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보여주고 있는 줄 저와 여러분이 깨닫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 교회 안에서 어 이제 어 여러 가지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지만 성령 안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어 성도들과 함께 교제할 적에 영적으로는 이렇게 코드가 맞아서 내가 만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그리고 또 다른 권사님, 집사님, 목사님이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가 동일하게 성령 안에서 이렇게 일치가 되어서 교회는 철저하게 이렇게 뭔가 유기적으로 일치가 되는 그런 이제 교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늘 그것을 유념하시면서 교회가 이렇게 뭔가 다툼이 일어나고 분파가 생길 때는 기도가 부족하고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이렇게 멈추시도록 하는 어떤 죄가 있는지, 죄, 죄가 있지는 않은지, 말씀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오늘날 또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어떤 목사님처럼 오늘날 예배가 정상적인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코로나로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교회가 어, 지난 한 달 동안 어, 교회가 경매로, 이렇게 대형 교회가 경매로 이제 넘어가게 된 교회가 백팔십 교회라 그래요. 뭐 서울만 이야기하는 건지 전국에 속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이러, 이와 같은 일들이 과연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 이루어지겠는가라고 볼 때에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성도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진다면 교회의 삼 요소는 우리가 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 임마누엘 되심, 그 다음에 말씀과 교제와 봉사가 교회, 교회의 이제 이렇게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이렇게 성령 안에서 교제하는 일들이 어, 우리 교회도 우리들 교회도 이런 교제 가운데 서로 그런 하나님을 경험한 나눔을 언제 해봤던가 싶을 정도로 오늘날 많은 것들이 이렇게 정체되어 있고 각자 각자 죽을까봐 전염병에 걸려서 내가 이 삶의 일상이 깨질까봐 많이 두려움의 영이 우리들을 장악하고 있지 성령이 우리를 장악하고 있다라고는 보기 힘든 여러 가지 정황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성도들의 교제는 이와 같아야 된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는 일어나서 빨리 그 성령의 사람을 찾아가서, 그리고 오늘 보면은 삼 일 동안 머물다가 이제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을 이제 떠나는 그런 장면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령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리고 은혜는 찬양으로 보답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교훈을 얻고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축복하며 주님 앞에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은 어, 저희가 아는 바와 같이 박민정 자매와 또 우리 김서연 사랑하는 집사님의 태중에 귀한 아, 자녀들을 어, 또 시일 내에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은 태중에 아이를 잉태한 자는 주를 더 가까이 하는 그러한 축복들이, 은혜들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태중에 또 자녀를 향하여서 축복하며 비는 모든 어미의 기도가 또한 성령 안에서 성도들의 교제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 앞에 감사하는 그 모든 은혜에 대한 화답으로 하나님 우리가 드릴 것은 찬양밖에 없음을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회개하는 것은 교회가 온전한 예배 가운데 있지도 못하고 말씀과 교제와 온전한 봉사 가운데 있지 못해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환난과 시험이라면 하나님 우리들 깨닫는 마음 주셔서 우리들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온전한 순복이 이루어져서 오늘 엘리사벳과 마리아에게 임한 그 축복과 은혜가 우리들 교회 가운데에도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멀리 있는 자녀들 일일이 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에 아름다운 주의 안에서의 교제가 충만함으로 주님만으로 충, 충분한 그러한 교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과 귀한 교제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합니다.